난나 골프장 건너편에 20 가라오케 그 골목 끼고 쭉 들어오면은 있는 태국 식당인데요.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뭐 괜찮습니다. 예, 여기 싸이웃이라고 그 태국 식당입니다. 싸이웃 레스토랑.
근데 얼마나 뷰어가 얼마나 올라가요?
우리 황 교수님이 세트 아주 유리 잔, 술 다 가져오셨습니다.
본인만
그 음식이 아주 다양한. 저희가 여기를 그냥 어떻게 읽는지 몰라가지고 이제 아짠 식당이라고 하는데요. 저 뒤에 사진에
예, 예.
그 미스터 문 얼굴 여가 또 같이 찍어놓으셔 해라.
짧게요.
우리가 무시가 아는 게 없는 분들은
아니, 우리라 그러지 마세요. 우리라 그래요.
아, 저는 알았어, 문화자 미안하다. 무시해가.
향을 더 깨우라고 하나요?
아니, 우리 그 대구 승유는 양주 먹으면 입에다 넣고 막 삥삥 돌려서 입가심을 해가면서 냄새를 맡으라 그래갖고, 아, 나 머리 아파요, 계속.
아니, 그게 사실 맞아요. 이거
이걸 저는 그런 건 없는
이게 오리지널 태국 음식이지, 진짜. 큰 형수님 또 음식에 또 박사님이시라. 지금 못 나옵니다. 두 그릇 많이 드셔놓아야 될 것 같은데.
이게 태국 정식이나 마찬가지예요.
숲, 갖가지, 아유, 생선 튀김.
깜짝하면
아유, 많이 시키셨는데요, 형님?
응?
너무 많이 시키신 거 아니에요?
많이 뭐라고.
요요요요. 참. 소스도 다양하고 아주 음식도 다양하고 우리
아하.
시큼한 맛이 제대로.
형님 좀 천천히 좀 얘기 좀 하면서 드세요. 아.
먹을 때는 이해하는 거 아니다.
그거는.